이번 시간에는 우리 에이씨씨디비 파일로 피벗 테이블을 작성하는 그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에이씨씨디비 파일을 이용해서 에이씨씨디비 파일이다 라고 하게 되면 얘는 이제 액세스 데이터베이스 그 파일을 보고 얘기하죠. 그런 파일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그 안에 들어있는 데이터를 이용해서 우리가 이제 피벗 테이블을 이제 작성할 수 있어요. 그때 이제 문제를 보게 되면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자, 지금처럼 이제 에이씨씨디비 파일, 파일을 이제 지정을 해주고 그리고 이 파일에 들어있는 그 데이터를 이용해서 우리가 피벗 테이블 보고서를 작성해 주면 되는데, 그때 문제에서, 문제에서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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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을 이용해라 이렇게 이제 지정을 해 줄 때가 있고, 지금처럼 그게 이제 지정이 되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불러올 열이 이제 지정이 됐을 때랑 불러올 열이 이제 지정이 되어 있지 않을 때, 그때 우리가 이제 찾아가는 그 메뉴가 이제 달라집니다. 그래서 그걸 이제 정리해보면 지금처럼 이렇게요. 에이씨씨디비 파일을 이제 불러오는데 불러올 열이 이제 지금처럼 지정이 되어 있다. 그랬을 때는 우리가 이제 데이터라는 그 메뉴에 이제 찾아가게 되면 데이터 가져오기 및 변환이라고 있고, 그것에서 이제 데이터 가져오기 얘를 이제 선택해주고 여기서 이제 기타 원본에서 요 메뉴를 이제 선택한 다음에 우리가 마이크로소프트 쿼리에서 요걸 이제 클릭해서 우리가 데이터를 이제 불러와서 그걸 가지고 피벗 테이블을 작성해 주면 돼요. 근데 불러올 열이 이제 지정이 되지 않았을 때요. 그때는 우리 삽입의 표에 피벗 테이블 얘를 이제 클릭해서 우리가 데이터를 불러온 다음에 그 데이터를 가지고 피벗 테이블을 작성해 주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에이씨씨디비 그 파일을 이용해서 피벗 테이블을 작성할 때는 지금처럼 불러올 열이 이제 지정이 됐냐 안 됐냐 거기에 따라서 우리 찾아가는 메뉴 자체가 달라져요. 달라지니까 열이 이제 지정이 됐냐 안 됐냐 그걸 먼저, 그걸 먼저 우리가 확인한 다음에 피벗 테이블을 이제 만들러 메뉴에 이제 찾아가면 됩니다. 그래서 문제를 읽어보니까 이제 에이씨씨디비 파일에 들어있는 그 데이터를 가지고 오는데 만약에 어떤 특정 열을 이제 가지고 와라 그렇게 이제 불러올 열이 만약에 지정이 되어 있어요. 지정이 되어 있을 때는 우리가 이제 데이터라는 메뉴를 이제 찾아가서 데이터 가져오기 변환해 보게 되면 데이터 가져오기라고 있고, 거기서 이제 기타 원본에서 요걸 이제 선택한 다음에 거기서 우리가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쿼리에서 요걸 이제 선택해 주면 됩니다. 그리고 나면 이제 우리 데이터 원본을 선택해라 그렇게 이제 대화 상자가 이제 화면상에 짜잔하고 떠요. 그때 우리 이제 에이씨씨디비 파일 자체가 우리 엠에스 액세스 데이터베이스 파일이죠. 해서 이 엠에스 액세스 데이터베이스 요걸 이제 선택한 다음에 우리가 확인 버튼을 이제 클릭해 주면 돼요. 그러면 이제 데이터베이스를 선택해라 그렇게 이제 대화 상자가 이제 짜잔하고 뜹니다. 그러면 거기서 이제 어떤 파일을 이제 불러올 건지 그 파일을 불러올 파일을 우리가 선택을 이제 해주면 돼요.
그리고 나면 이제 쿼리 마법사가 짜잔하고 이제 뜨는데 우리 쿼리 마법사 첫 번째 단계에서는 열을 불러올 열이 이제 지정이 돼 있으니까 우리가 이 열 선택 대화 상자에서 내가 어떤 특정 열들만 가지고 오겠다라고 해서 내가 이제 불러올 그 열들을 이제 선택해 주면 돼요. 그리고 다음 버튼 이제 누르고 넘어가게 되면 이제 데이터 필터 대화 상자가 이제 짜잔하고 뜹니다. 그러면 거기서 이제 문제에서 제시된 그런 조건들이 있을 때 어떤 특정 조건에 만족하는 그 데이터들만 갖다 달라. 그렇게 해서 이제 내가 조건도 지정을 해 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 다음 버튼 누르고 넘어가게 되면 이제 정렬 순서 대화 상자가 뜨는데 거기서 문제를 보고 이제 어떤 필드를 기준해서 오름차순해라 내림차순해라 그런 것들이 있을 때 그런 지시사항에 이제 맞게 우리가 이제 정렬 방식을 이제 지정해 주면 돼요. 그래서 이제 다음 버튼 누르고 넘어가게 되면 이제 마침 대화 상자가 이제 짜잔하고 뜹니다. 그때 지금 우리 ACCDB 파일에 어떤 특정 열을 이 조건에 만족하는 그 데이터를 이제 불러오는데 정렬은 어떻게 해달라 그런 것들을 이제 다 지정을 해줬죠. 지정을 했으면 지금 우리가 이 작업을 하는 거는 우리가 피벗 테이블을 이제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작업을 한 거죠. 해서 여기서 내가 작업한 그 데이터를 마이크로소프트 엑셀로 이제 데이터 되돌리겠다. 요걸 이제 선택해 주면 돼요. 그리고 나서 우리 데이터 가져오기 요 대화 상자가 이제 화면상에 짜잔하고 뜨면 거기서 피벗 테이블 보고서 그거 이제 우리가 찍어주면 돼요. 해서 데이터를 가지고 올 때 뭘로 가지고 오겠다? 우리 피벗 테이블 보고서로 그 데이터를 가지고 오겠다. 그 데이터를 가지고 오는데 그 피벗 테이블 보고서를 어느 위치에다가 이제 작성을 할 건지 그 작성 위치를 내가 선택해 주면 돼요. 그리고 나면 이제 화면상에 피벗 테이블 필드 창이 짜잔하고 뜹니다. 그러면 우리가 문제 그림을 보고 문제 그림에 맞게끔 우리가 레이아웃을 이제 지정해 주고 그리고 피벗 테이블에 대한 여러 가지 이제 지시사항들을 보고 우리가 속성 같은 것들을 지정해서 우리가 피벗 테이블을 만들어 주면 돼요. 그러면 지금처럼 이 과정 작업 순서를 그냥 이렇게 이제 텍스트로만 보면 뭐가 뭔지 모르겠죠? 요거를 실제 이제 엑셀로 우리 같이 한번 보자고요. 자, 예를 들어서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엑셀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엑셀에서 내가 이제 문제를 푸는데 어떤 특정 ACCDB 파일에 들어있는 특정 열들만 가지고 와라. 그렇게 이제 불러올 열이 딱 지정이 되어 있어요. 그럴 때는 우리가 요 데이터라는 메뉴요. 요 데이터라는 메뉴에 보게 되면 데이터 가져오기 및 변환이라고 있죠. 여기서 우리가 맨 앞에 보게 되면 이제 데이터 가져오기라고 있어요. 요 데이터 가져오기 요걸 이제 땅 하고 이제 눌러주면 됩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 이제 쭉쭉쭉 내려가게 되면 기타 원본에서라는 게 있고 여기서 우리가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쿼리 요거 이제 우리가 클릭을 해주면 돼요. 찾아가는 방법 다시 한번 더요. 자, 우리 데이터라는 요 메뉴를 찾아가고 맨 앞에 보게 되면 이제 우리 데이터 가져오기라고 있더라. 여기서 기타 원본에서 요거 이제 클릭해주고 마이크로소프트 쿼리에서 요거 이제 클릭을 해서 우리가 이제 데이터를 가지고 오면 돼요. 그래서 우리 데이터에 우리 데이터 가져오기 선택해주고 기타 원본에서 여기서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쿼리에서 요거 이제 땅 하고 이제 클릭하게 되면 지금처럼 화면상에 데이터 원본을 선택해라 이렇게 이제 짜잔하고 뜬다고요. 그러면 우리 ACCDB 파일 그 자체가 우리 엠에스 액세스 데이터베이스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엠에스 액세스 데이터베이스 요거 이제 한번 클릭해 주면 돼요. 그리고 그 아래쪽에 보게 되면 쿼리를 이제 만들거나 우리가 편집을 할 때 그때 나는 이제 쿼리 마법사를 사용하겠다. 지금 이곳에 이렇게 이제 체크 표시가 반드시 되어 있어야 돼요. 만약에 얘가 이제 체크 표시가 해제된 상태로 내가 확인 버튼을 이제 땅 하고 누르게 되면 쿼리 마법사가 뜨지 않는다고요. 우리는 쿼리를 이제 만들 때 우리는 마법사를 이용하는 게 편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시험 볼 때 이 쿼리 마법사를 계속해서 사용할 거예요. 그래서 쿼리 마법사 사용 이곳에 반드시 체크 표시가 되어 있나 안 되어 있나 확인해주고 꼭 체크 표시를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확인 버튼만 이제 땅 하고 이제 누르고 넘어가면 됩니다. 그러면 화면상에 어떤 이제 파일인지 그 데이터베이스를 선택해라 이렇게 이제 나타난다고요. 그러면 그 ACCDB 파일이 들어있는 그 경로를 이제 찾아가 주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C 드라이브 찾아가고요. 여기서 이제 쭉쭉쭉 내려가게 되면 컴활 일 급 총정리라고 있죠. 이곳으로 이제 들어가고 우리는 엑셀을 이제 공부하고 있으니까 엑셀 더블 클릭해 주고 우리는 기능을 지금 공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기능 요거 이제 더블 클릭이요. 그리고 나면 이제 이 폴더에 들어있는 ACCDB 파일들이 쭉쭉쭉 이제 나타납니다. 그러면 문제에서 어떤 ACCDB 파일인지 그 파일 이름이 지정이 되어 있겠죠. 예를 들어서 재배 현황 공이 점 에이씨씨디비 파일 요걸 이제 가져가라 그렇게 이제 지정이 되어 있다면 요 파일을 이제 선택해주고 여기서 이제 우리가 확인 버튼만 이제 땅 하고 눌러주면 돼요. 그러면 화면상에 지금처럼 쿼리 마법사하고 이렇게 나타납니다. 여기서는 이제 열을 이제 우리가 선택을 이제 해 줄 수 있어요. 지금 이 쿼리 마법사에 보니까 농작물하고 이렇게 이제 되어 있죠. 얘는 ACCDB 파일에 들어있는 그 테이블병, 테이블병이 이렇게 뜨는데 앞에 보면 더하기 표시가 되어 있죠. 요거 이제 한 번만 클릭을 해주면 이 테이블 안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이제 필드명들이 쭉쭉쭉 이렇게 이제 나타난다고요.
그러면 문제상에서 이렇게 이제 여러 개 필드가 있을 때 어떤 특정 필드들만 가지고 와라. 그렇게 이제 문제가 제시가 되었을 거라고요. 예를 들어서 농작물, 농작물 가지고 오래요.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더블 클릭을 하거나 이 필드명 위에서 더블 클릭을 하거나 요 아이콘을 이제 클릭해 주면 됩니다. 우리가 농작물에서 더블 클릭하게 되면 농작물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제 우리 이동이 돼요. 여기는 쿼리에 이제 포함된 열이요. 내가 쿼리에다가 농작물 요 필드를 집어넣겠다. 이렇게 넣어놓은 거예요. 그리고 계약일도 필요하다. 그러면 계약일 여기서 이제 더블 클릭이요. 그리고 재배 면적이 필요하다. 그러면 재배 면적 선택해주고 요 아이콘을 클릭하거나 아니면 요 필드명 위에서 우리가 이제 더블 클릭을 해주면 된다고요. 그리고 재배 시기도 필요하다. 그러면 더블 클릭이요. 이렇게 우리가 요 아이콘을 이용하는 것보다 더블 클릭하는 게 좀 더 편하겠죠. 그리고 만약에 거래 수수료 얘도 이제 필요하다. 그럼 더블 클릭해주면 되겠죠. 근데 여기서 이제 농작물이라는 건 필요가 없어요. 내가 잘못 가지고 왔어요. 그러면 내가 잘못 가져간 걸 클릭해주고 요 아이콘을 클릭하게 되면 다시 원래대로 농작물이 왼쪽으로 이제 이동이 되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필드, 특정 필드를 이제 집어넣을 때 잘못했을 때는 어떻게 하는지 그거 이제 잘 기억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우리 이제 쿼리 마법사의 첫 번째 단계에서는 열을 내가 어떤 특정 필드만 가지고 피벗 테이블 만들겠다라고 해서 열을 이제 선택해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열을 전부 다 이제 선택을 했다라고 하게 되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다음 버튼, 다음 버튼 이제 땅 하고 누르고 넘어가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데이터 필터하고 뜨죠. 예를 들어서 거래 수수료에 대해서 뭐 거래 수수료가 뭐 오백만 원 이상인 그 데이터들만 대상으로 해라. 그렇게 나온다면 지금 여기서 우리가 이제 크거나 같다 이상 이제 선택해 주고요. 그 뒤에다가 오백만 원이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직접 이제 입력을 해주면 돼요. 그러면 거래 수수료가 오백만 원 이상인 그 데이터들만 데이터를 싹 다 이제 가지고 온다고요. 이렇게 해서 조건이 있을 때는 지금처럼 이곳에서 우리 데이터 필터하는 곳에서 이렇게 이제 조건을 내가 직접 만들어서 우리가 이제 선택을 이제 해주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조건 같은 거 다 선택하고 나서 그리고 다음 버튼이요. 다음 버튼 이제 땅 하고 누르고 넘어가게 되면 지금처럼 정렬 순서를 이제 물어본다고요. 그러면 문제에서 어떤 필드를 기준으로 뭐 오름차순해라 내림차순해라 그런 지시사항이 있으면 여기서 내가 이제 특정 필드를 이제 선택해주고 오름차순 내림차순 여기서 이제 찍어주면 돼요. 그래서 계약일을 기준으로 뭐 내림차순 하겠다 오름차순 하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선택을 이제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할 거 다 했으면 여기서 이제 다음 버튼을 이제 땅 하고 누르고 넘어가면 돼요. 그러면 이제 마침하고 뜨죠. 내가 지금까지 쿼리 마법사를 통해서 작업한 그 데이터들이 있어요. 그거를 피벗 테이블을 이제 만들 때 쓸 거기 때문에 마이크로소프트 엑셀 요 데이터로 되돌려 달라. 얘가 이제 선택이 이렇게 이제 되어 있는 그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마침 버튼을 이제 땅 하고 누르고 넘어가면 돼요. 그러면 지금처럼 데이터 가져오기 하고 뜨죠. 이렇게 이제 대화 상자가 뜨면 지금 맨 위에 보니까 현재 통합 문서에서 이 데이터, 우리가 지금까지 작업한 그 데이터 있죠? 그 데이터를 표시할 방법을 선택해라. 우리가 지금까지 쿼리 마법사를 통해서 작업한 걸 가지고 우리는 피벗 테이블을 만들 거라고요. 해서 피벗 테이블 보고서 요거 이제 선택해 주면 되겠죠. 그리고 그때 피벗 테이블 그 보고서가 들어갈, 들어갈 그 위치를 선택해라. 그렇게 이제 뜬다고요. 그러면 문제 그림을 보고 우리가 뭐 B의 사 번 셀부터 내가 피벗 테이블을 만들겠다. 아니면 B의 이 번 셀부터 만들겠다. 아니면 A의 일 번 셀부터 만들겠다라고 해서 우리가 이제 문제 그림을 보고 판단한 다음에 들어갈 그 위치를 내가 직접 선택을 이제 해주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피벗 테이블이 이제 어느 위치에 들어갈지 그걸 이제 선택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확인 버튼만 땅 하고 누르고 넘어가면 돼요. 그랬더니 지금처럼 이렇게 네 개 필드만 이렇게 이제 떴죠. 그러면 이제 문제의 그림을 보고 내가 가지고 온 이 필드들을 필터다, 아니면 열이다, 아니면 행이다, 아니면 값이다 라고 해서 이곳에다가 우리가 쭉쭉쭉 드래그해서 가져다 놓으면 이제 이 위치에 피벗 테이블이 이제 짜잔하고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 작업 순서를 알아보는 시간이죠. 피벗 테이블을 만드는, 만드는 그 강의가 아니에요. 이번 시간에는 그냥 피벗 테이블 작업 순서를 알아보는 시간이기 때문에 피벗 테이블은 이제 만들지 않을 거예요. 우리가 뒤로 넘어가게 되면 이제 문제를 풀면서 피벗 테이블을 이제 실제로 만들겠죠. 그때 피벗 테이블 만드는 거는 그 강의에서 직접 보세요. 이번 시간에는 요렇게, 요렇게 이제 요 순서대로 작업한다. 그 작업 순서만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요 내용 정리 좀 하자고요. 자, 요렇게 이제 우리가 에이씨씨디비 파일에 들어있는 그 데이터를 가지고 피벗 테이블을 이제 작성을 하는데 문제상에서, 문제상에서 어떤 특정 열들만 이용해라. 어떤 특정 열들만 불러와서 작업해라. 그렇게 이제 우리 불러올 열이 만약에 지정이 딱 되어 있을 때는 우리는 어디로 찾아간다? 데이터라는 요 메뉴에 데이터 가져오기 및 변환해서 데이터 가져오기를 선택하고 거기서 이제 기타 원본에서 요걸 이제 선택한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 쿼리에서 요걸 이제 선택해 주면 되더라. 얘를 이제 땅 하고 이제 선택하는 순간 이제 화면상에 대화 상자들이 계속해서 이제 뜬다고요. 뜬다고요. 뜨다가 이제 쿼리 마법사가 나오면서 또 대화 상자가 계속해서 지가 알아서 뜨죠.
뜨면 그 대화 상자에 맞게끔 우리가 계속해서 작업을 이제 진행해 주면 돼요. 해서 처음에 시작하는 그 순서, 그 위치만 우리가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돼요. 그러면 요 순서만 알고 있으면 그 다음부터는 대화 상자가 쭉쭉쭉 뜨니까 그 대화 상자를 보고 우리가 판단해서 해당 데이터를 이제 불러와서 피벗 테이블을 이제 만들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요 내용 잘 기억하고 지나가세요.